안녕하세요. 굿모닝 트럭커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삼월 구일 목요일입니다. 지금 이 녹음을 하고 있는 시간은 저녁 아홉 시 십삼 분입니다. 지금 아침부터 시작을 해서 대략 한 열한 시간이라는 시간이 지나간 것 같아요. 운행을 하고 있습니다. 중간에 뭐 쉬었다 오고 이러면서 참 오늘은 생각이 많았던 하루 같아요. 어, 제가 집시를 욕하는 굿모닝 question mark 달아서 삼, 사일 전에 저 굿모닝 라이브 채널에서 올렸죠. 어, 하루 종일 이 변덕맞게 마음이 많이 변한 것도 있어요. 물론 지금 달리는 모습은 아마 지금 제가 저녁에 달리고 있기 때문에 낮에 찍어놓은 영상에 소리만 더빙을 한 겁니다. 저는 현재 캐나다에서 이제 캐나다에 들어와서 집으로 향하고 있고요. 앞으로 한 1시간 반이면 집에 갈 것 같아요. 에, 그동안 일 년 넘게 유튜버를 해오면서 이렇게 달리는 트럭 안에서 운전하면서 소리가 술술술 잘 나오는데 말이, 에, 막상 집에 가서 따로 녹음을 하려면은, 어, 그게 안 되더라고요. 어, 오늘 하루 참 긴 하루를 보내는 것 같아요. 어, 여러분들 뭐 지금 제 채널에 관심 갖고 오신 분도 있지만은 도대체 뭐길래 저렇게 하나 궁금하신 분도 있고, 전체적으로 음, 뭔가 당장 군복 남자와 또다시 대전을 벌일 것처럼 그런 모습도 보였고요. 음, 그게 제 본 마음이니까요. 예. 그런 생각도 했었는데 마음이 바뀌었어요. 한 네 시간 전에 바뀐 것 같아요. 미시간쯤 달리면서 어, 마음이 바뀌었어요. 계기가 있었는데 그 얘기는 조금 이따 하고, 어, 그동안 군복 남자와의 악연으로 시작된 유튜버의 생활, 어, 그동안 수도 없이 얘기했으니까 대충 뭐 설명은 안 해도 될 거라고 생각을 할 거고요. 뭐 좀 더 디테일한 얘기는 이 영상 나가고 나서 이어지는 라이브 시간에 조금씩 더 다뤄보기로 하고요. 어, 이제 사전 영상으로 지금 제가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음, 마음은 그랬어요. 그동안 제가 디젤집시를 욕보이고 욕하는, 물론 제가 한 말도 있으니까 그거에 대해서 부정은 하지 않겠습니다. 근데 앞뒤 다 자르고 그 부분만 가지고 프레임을 씌워서 뭐 저는 완전히 북미 트럭 유튜브계의 이단아가 됐죠. 뭐 방송이라는 게 그렇습니다. 어떤 분들한테는 도움이 되는 방송이 될 수도 있고요. 어떤 분들한테는 뭐 그냥 뭐라 그러죠? 공해가 될 수도 있어요. 누군가를 뭐 좋아하는 분들을 볼 때는 내가 좋아하는 사람을 평을 나쁘게 하면은 싫죠. 그죠? 뭐 대통령도 마찬가지 않습니까? 아, 난 윤석열이 싫어요. 그럼 윤석열을 좋아하는 사람은 너 뭐야? 그럴 수 있는 거거든요. 그 한마디 평이 됐던 게 이슈를 만들고 그 이슈 속에서 희생양이 되고, 뭐 그렇다고 제가 잘했다고 이런 방송을 하는 건 아니에요. 근데 사람이 살아가는데 어느 정도 선이라는 게 있어요. 뭐 남들이 볼 때는 어 너는 이, 어떻게 바라보시는 분에 따라서 어 너는 요렇게 요렇게 하지 않았냐. 어 그건 그 사람들의 생각이죠. 내가 아니라고 나는 생각을 해요. 지금도 변함이 없고요. 그런 마음이 있는 상태에서 분명히 제가 그만두겠다도 여러 번 얘기를 했고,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디젤 집시한테 사과 영상을 올리면서 내 나름 그 부분에 대해서는 놓았다고 생각을 했는데 그만하겠다고 한 후부터 조용히 지내던 사람들이 다시 공격을 해댔죠. 그 기회를 놓치지 않고. 그게 벌써 지금 몇 개월입니까? 나름 묵묵히 제 것만 하려고 노력을 했죠. 한마디도 못하던 사람들이 아 이제 너는 잃었구나 시청자를. 그러면서 계속 공격을 해대고 망하기를 기다리고 <laughs> 하지만 저는 뭐 굴하지 않습니다. 왜? 내가 그런 삶을 살지 않았기 때문에. 사람이 삶을 살아감에 있어서 내가 만족하고 내가 행복하고 내가 떳떳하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분명히 그 영상을 끝으로 제가 이런 부탁을 했죠. 다시는 없었으면 좋겠다. 근데 계속 연관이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 계속 만들어져요. 그러면 너는 뭐, 어, 또 파리하냐? 그걸 또 저한테 프레임을 씌우죠. 나는 파리한 게 아니에요. 지금도 변함이 없고요.
원래는 제 계획은 그렇습니다. 굿모닝 라이브 채널을 지금 전환을 했죠. 완전히 군복이하고 한판 붙을 태세로. 그래서 한판 붙으려고 마음을 먹었습니다. 왜? 저는 제가 뭐 유튜브를 하는 거는 내 목소리를 내기 위한 유튜버거든요. 그래서 그런 마음을 먹었고, 노출이라는 거에 유튜버를 하는 사람은 다 알 거예요. 노출도 되게 민감하죠. 왜? 구독자가 몇 명이 안 되는 상태에서는 알릴 방법이 없잖아요. 아무리 좋은 발명품도 세상에 알려지지 않으면은 뜰 수 없잖아요. 연예인도 마찬가지로 아무리 연기를 잘해도 캐스팅이 안 되면 이 사람의 진가를 보여줄 수 없잖아요. 그래서 뭐 요즘 뭐 드라마나 이런 거 보면은 뭐 한때 미투 운동이다 뭐다 해서 기존에 인지도가 높던 사람들이 방송 출연을 못하게 되면서 인지도가 낮았던 조역급들이 주연이 되면서 그 사람의 진가가 발휘해서 느지막이 스타가 되는 사람들도 있고요. 이러저런 상황 속에서 음, 참 그래요. 유튜브를 시작하면서 나를 알리는 건 되게 중요합니다. 거기서 시작이 될 것 같아요. 근데 뭐 지금 이제 요 앞에 영상은 네, 여러분들이 들어와서 이제 저하고 얘기 나누기 전에 뭐 전체적으로 같이 얘기를 나누고 싶어서 준비하는 영상이고요. 뭐 길게 할 뭐 그것까지는 없을 것 같고요. 간단하게, 예, 이거를 지금 시작을 하고 있는데요. 제 마음이 바뀌었어요, 오늘. 근데 분명히 예전에는 이런 느낌을 없었거든요. 없었습니다. 근데 또 오늘 하늘에 계신가? 어, 이건 내 솔직한 마음이에요. 아까 오다가 미시간에서 rest area에 들어가서 뭐 좀 지저분하지만 화장실에 가서 앉아서 핸드폰을 딱 열었는데 이 영상이 떠서 무심결에 넘기려고 하는데 딱 그 부분에 멈추면서 소리가 갑자기 나는데, 어? 옛날에 이런 거 못 봤는데? 하면서 그 소리가 나더라고요. 그걸 보면서 갑자기 생각난 사람이 있어요. 그래도 제가 그래도 옳은 소리 한다고 도와줬던 친구가 일명 집시 팬이라고 떠들고 다니는 유튜버들에 의해서 같이 저하고 똑같이 안 좋은 소리를 들으면서 붙인 사람이 있습니다.
지금 틀어드리는 녹음 내용은 지금 영상 나가는 요 집시, 디젤집시 영상 요 편에 있는 영상입니다. 요 내용 틀어드리고요. 예전에 뭐 이슈화가 좀 되긴 됐지만 들으신 분도 있겠지만 이 친구가 저라는 사람이 거짓말이 아니라는 거를 증명하기 해주려고 잠시 저희 카톡방에 와서 써줬던 내용, 물론 그때 이제 글로 올리면 이제 못 들으시는 분이 있어서 제가 그 음성 변조하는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변조가 아니라 음성으로 글 쓰면은 물론 휘의 목소리는 아닙니다. 그 부분을 지금 들려드리고요. 그걸 들으시고 일단 이걸 틀어드리고 오늘은 요 주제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지금도 나가는 두 가지. 첫 번째는 디젤집시 영상에 나왔던 내용, 일부 발췌한 목소리와 그 다음에 휘 친구가 제 채널에 와서 제 이제 단톡방에 들어와서 사람들한테 해주고 간 얘기, 쓰고 간 글을 올리겠습니다. 들어보시고 그 다음에 얘기를 나눌 거고요. 어, 이걸 다 들으시고 얘기를 해주시면 더 좋을 것 같고요. 어, 아마도 이걸 들으시고 얘기를 하면은 좀 더 수월할 것 같아요. 얘기가. 어차피 해석의 차이니까요. 자, 들어보시죠.
이 글은 디젤집시가 아끼던 동생이자 집시 사후에 배신을 때린 군복남자와 달리 차분히 상황을 수습한 휘런의 진솔한 글입니다. 군복남자는 끊임없는 집시 팔이를 하고 여러 유튜버들까지 집시 팔이로 이용하였지만 유일하게 뒤에서 묵묵히 상황을 지켜보며 의연히 대처한 친구라 여깁니다. 이 글이 공개되기 전 공개 여부에 대한 허락을 물을 때에도 분란은 싫고 단지 goodmorning 형님이 거짓말쟁이로 오해받지 않게 하기 위함이라며 제가 운영 중인 단톡방에 찾아와 남겨준 글이고 마지막에 허락은 하지 않았고 형님이 정 원하시면 사용하시라는 대답만 듣고 오픈한 것입니다.
굿모닝 트럭커와의 인연은 이렇게 시작되었습니다. 내용이 너무 길 수가 있어서 몇 번 나눠서 차근차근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부. 유튜브계에서 멀어져 살고 있던 나에게 어디선가 하나 둘씩 연락이 오기 시작한다. 그 영상 봤어? 어떤 트럭커가 있는데 자꾸 디젤집시를 욕하고 있다. 네가 가만히 있으면 안 되는 거잖아. 언제까지 가만히 지켜보고 있을 거야? 등등 수많은 연락을 받고도 신경 쓰지 않았다.
디젤집시 욕하는데 나보고 뭐 어쩌라고 디젤집시를 매장시키려 했던 사람에게 옳은 소리 할 때는 그들은 나를 갑자기 튀어나와 설쳐대는 사람 취급하더니 아무튼 대수롭지 않게 여기던 중에 심심해서 유튜브에 접속했는데 추천 영상이 뜬다. 보다 보니 이 사람이 그 디젤집시를 욕한다는 사람이구나 바로 알아챘다. 도대체 어떤 사람인지 그 채널에 들어가 첫 영상부터 하나씩 보기 시작했다. 음, 공감이 가는 부분도 있고 공감 가지 않는 부분도 있었지만 왜 디젤집시를 싫어하게 되었는지, 욕을 하는 이유는 무엇인지 하나하나 분석을 해보려 했다. 그러던 와중 군복남자와 인터넷상에서 시비가 붙었다는 사실을 알았고 신상이 털리기 시작하면서 또 하나의 희생양이 생기겠구나 하는 마음에 뭔가 안쓰럽고 가만히만 있으면 진짜 가만히가 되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어 그때 당시 내 눈에 보여지는 굿모닝 트럭커는 아주 약자였다. 대형 유튜브 채널에서 다구를 당하고 있었고 얼마 안가 사라지겠지? 라고 생각하면서도 궁금증에 굿모닝 트럭커의 동영상을 꾸준히 보았다. 그의 주장은 듣기에 굉장히 거북한 면이 많았지만 냉정하게 생각해보면 틀린 말은 또 없었다. 어느 날 혼자 보고 있다고 생각했는데 뒤에서 아내가 누구야? 다 맞는 말만 하네 라고 한 적도 있었다. 아무튼 어떤 계기로 군복 남자는 또다시 디젤 집시를 끌어들여 싸움판을 크게 키워놨고 굿모닝은 거품을 물며 더욱 미친듯이 디젤 집시를 씹어대기 시작했다. 나는 알았다. 그가 씹어댄 건 사실 디젤 집시 자체라기보단 사실을 모른 채 디젤 집시를 이용하는 자에게 휘둘리는 자신들이 그렇게 떠받들던 디젤 집시를 묻어버리려 했던 사람을 맹목적으로 따르는 무리였다는 것을. 굿모닝 트럭커가 상욕을 먹고 있을 때 물론 그의 언행에서 분명히 잘못된 점도 있었다. 옛 기억이 떠올랐다. 나는 오래전 디젤 집시 사망 직후 군복남이 그의 채널에 디젤 집시 추모의 영상을 올렸을 때 몸을 부들부들 떨며 그의 영상에 댓글을 달았던 기억이 떠올랐다. 속으론 화가 치밀어 올라왔지만 나름 점잖게 추모 영상을 내려달라고 부탁했었다. 당시 캐나다 변호사를 섭외하려 계획 중이었고 사망 사실이 알려질 경우 고인의 계좌 동결이 되면 자산조회가 불가능하여 안 그래도 처참한 심정의 유족이 캐나다 변호사 비용까지 추가로 부담해야 할 상황까지 만들고 싶지 않았기 때문이다. 남겨진 자산보다 변호사 비용이 더 클 경우를 대비 소위 벗님들이라고 불리웠던 그들은 당신이 뭔데 우리 군복 남자에게 이래라 저래라 하냐고 난리가 났었다. 당시 며칠 만에 구독자 사천 명, 오천 명 정도가 증발했었다.
댓글이나 구독자 이탈 같은 건 관심도 없었고 디젤집시 회사 스코틀린의 사망 소식을 바로 알리고 고인의 생명보험 가입 여부, 리스 잔여대금 등등 나가야 할 돈 받아야 할 돈을 회사 측에 문의한 후 유품의 인도 절차를 상의했고 변호사 없이 모든 절차를 진행하려 인터넷으로 검색을 하기 시작했다. 한국과는 달리 친족이 아니면 유품의 대리 수령도 불가능했다. 유족이 입국해야 모든 일이 풀리는 상황이란 걸 인지하고 결국 형님과 상의 후 다음날 변호사를 선임했다. 한국의 형님과 캐나다 현지 변호사를 연결해드리고 정신을 가다듬는 중 와이프가 속상해하는 모습이 보이기 시작했다. 이미 온라인상에선 난 디젤 집시에 아끼는 동생을 헐뜯는 못난 사람이 되어 있었다. 생전 몇 번이나 군복 남자에 대한 대중의 인식을 바로잡아야 한다고 당시 모함에 관한 일들, 흥분하던 형님을 진정시키며 달랬던 내 자신이 너무나 미웠고 분이 풀리질 않았다. 부산의 에스쿠도 형님의 라이브 방송 사건은 한 맺힌 디젤 집시의 목소리를 그대로 반영해 내보낸 사건이었고 속이 후련했다. 그리고 그 후 굿모닝이란 오랑캐가 군복남이라는 오랑캐와 맞서 싸우는 걸 보며 한편으론 후련하다는 생각까지도 했다. 물론 그랬으면 안 되는 것이었지만. 일부 내용 수정. 디젤집시 회사 스코틀린과 연락 후 문제 해결을 위해 변호사 선임을 하던 중 추모 영상이 올라옴. 고인의 사망 사실을 직접 듣고 올린 영상이 아니었으며 유튜버 에스쿠도님이 벗님들의 장례 참여를 위해 올린 공지를 보고 올린 영상이었음. 굿모닝 트럭커의 방송을 보다 보니 팩트가 조금씩 틀린 부분들이 보이기 시작했다. 그가 말하는 내용들이 디젤 집시와 정말 친한 사람만이 알 수 있는 내용들이었고 그중 내가 알만한 사람 중에 그 굿모닝과 연락이 될 만한 사람은 없었기 때문에 사건은 점점 미궁 속으로 빠져들어갔다. 팩트가 틀릴 경우 싸움에서 질 것은 불을 보듯 뻔했다. 그 와중에 군복남자가 나에게 연락을 시도했고 그는 굿모닝에게 정보를 제공한 사람이 나라고 생각했었던 것 같다. 난 칼같이 마무리를 지었다. 물론 그에게 평화를 빌어줬다. 다만 다신 연락하고 싶진 않다는 사실은 확실히 남겨줬다. 난 모두가 행복하기를 바라기 때문에 인간에 대한 심판은 인간이 하는 게 아니라고 생각한다. 아무튼 그 계기로 군복남자 유튜브 채널에 몇 년 만에 들어가 보았더니 게시판에 굿모닝 트럭커의 연락처가 공개되어 있었다. 망설임 없이 바로 전화를 들어 그에게 전화를 걸었다. 아니 바로 걸면 예의에 어긋나니 먼저 문자를 보내 허락을 받았던 걸로 기억한다. 전화를 받자마자 그는 반가워하였으나 바로 디젤집시 욕한 것 때문에 그러냐며 미안하다고 사과를 한다. 순간 나는 멍해졌다. 이렇게 바로 사과를 한다고? 그렇다면 이 사람은 최소한 찌질하고 비겁한 사람은 확실하게 아니군 라고 생각하고 당황했지만 아무렇지 않은 척 대화를 이어나갔다. 일단 잘못된 팩트들을 하나하나 바로잡아드렸고 이런저런 대화를 이어나갔다. 그의 디젤 집시에 대한 편견이나 오해를 풀어주기 위해 긴 대화를 이어나갔다. 사실 그 전에 정보 제공자가 알고 있던 사실들은 어느 정도는 사실에 기초하고 있었지만 상당 부분 본인 추측에 의한 결론을 전달해준 것이었다고 보여진다. 어찌되었던 간에 그 정보 제공자 덕분에 사실관계를 바로잡기 위해 굿모닝 트럭커와 연락할 생각을 했고 덕분에 디젤 집시에 대한 오해도 일정 부분 풀어드린 것 같아 통화를 끝낸 후 마음이 후련했다.
희야, 지금 이게 핸드폰으로 촬영하고 있는 기거든. 핸드폰으로 지금 그 대시보드에다 거치대 걸어갖고 그래 하고 있는 기거든. 화면 한번 봐줘. 요거는 stabilization 안 넣은 기다. 이거는 stabilization 넣은 거고. 앞으로 이래가 촬영하면 되겠나? 어느 게 낫는 거 한번 한번 화면 비교 분석 좀 해봐라, 전문가가. 그러고 이거는 소음 제거가 안 되는 이어폰이거든. 어떤 너 주변 소음이 다 들어가는 게 낫나? 저 아까 전에 그 위에 첫 번째하고 두 번째 영상은 소음 제거가 돼가지고 내 음성만 들어가는 게 낫나? 어느 게 좀 더 생동감이 좀 있노? 희야, 이게 지금 고프로 마이크로 하는 거거든. 저 고프로 마이크는 여지껏 내가 녹화할 때 썼던 건데 요거는 하여튼 소음이 적당하게 들어갔잖아. 이건 어떻는 거 소음 테스트 한번 해봐봐. 낯익은 빗소리에 거리를 바라보다 무심코 지나쳐버린 내 꿈을 찾아서. 이거는 슈어 마이크다, 슈어. 어느 게 훨씬 더 좋냐? 여지껏은 고함을 질렀고 이게 내 평상시 내 톤이다.
다큐멘터리 출연 제의를 받은 형님은 이 역시 나와 상의를 했고 방송 출연에 거부감을 보인 내게 트럭 운전하는 게 죄 짓는 것도 아닌데 왜 그러냐며 내가 출연하지 않으면 본인도 안 하겠다며 으름장을 놓았다.
제가 취직 안 됐을 때 그 이력서 이력서를 저한테 보여주셨는데 보통 가리고 보여주잖아요. 자기 약력이라든지 뭐라든지. 근데 그걸로 그냥 다 까가지고 저한테 보여준 거예요.
그건 뭐,
보내줬는데 파일을. 그래가지고 그거 보고 와, 이 사람 진짜 진짜 괜찮은 사람이다 하고 그때부터 제가 모시기 시작했죠. 그래가지고 그 이력서 이력서 그 양식대로 하고 나니까 그 다음부터 그렇게 연락이 없던 데에서 연락이 엄청 많이 왔어요. 그래가지고 이 형님이 이력서 그 잡아주신 덕분에 취직해가지고 지금 이렇게 이렇게 먹고 살고 있죠.
니가 잘해서 된 거지 뭐. 흔히 사람들이 우리나라에서 뭐 조금 뭐 그런 게 좀 있죠. 뭐 하다가 이렇게 열다 일단 다른 거 하다가 안 되면 운전이나 하지. 아무튼 그런 심리가 조금 조금씩 있지 않습니까? 이미 아마 그렇게도 생각들 하시고 와서 많이들 이렇게 이렇게 시도를 많이 많이들 하세요. 그런데 제가 그분들에게 만약에 그런 식으로 저한테 이렇게 질문을 주시면 저는 그렇게 되거든요. 아니, 우리나라에서도 안 해본 일을 하려면은 처음에는 조금씩 어렵지 않습니까? 그죠? 그런데 말도 안 통하고 음식도 다르고 문화도 다른 곳에 와가지고 해보지도 않은 일을 하려고 막 이렇게 진짜 뭐 생각 없이 막 이렇게 달라들어요, 사람들이. 저 같은 경우는 트럭커가 그렇게 매력적인 일은 아니라고 봅니다. 우선은 요거는 일이 힘들거나 어떤 뭐 아주 고차원적인 그런 날리지를 요구하는 하여튼 뭐 그런, 그런 일은 아니거든요. 그런데 이건 아무나 할 수 없는 일이라는 게, 제가 말씀드린 건 아무나 할 수 없다는 그 얘기 무슨 말이냐면은 그 사람이 어떤 뭐 지적 수준이나 이, 이 일을 하기 위해서 어마어마하게 노력을 많이 해야 된다 하는 그런 의미가 아니고, 나름대로 자기한테 적성이 어느 정도는 맞아야 일을 할 수 있는 겁니다. 하루 종일 혼자서 트럭 안에서요, 나가서 이 주, 길게는 삼 주씩 말할 상대도 없이 자기 오롯이 자기 혼자서 이십사 시간을 싹 다 이렇게 이끌어 나가야 된다는 그런 거기 때문에 아무나 못하는 겁니다. 아무나 못한다는 게 마인드가, 그러니까 그, 그 정신적으로 완전히 중무장이 돼 있어야 이게 가능한 일입니다. 이게 롱 haul이라는 게 우리나라 같으면 부산, 서울 해봤자 한, 한 사오백 킬로미터, 그리고 뭐 우리나라에도 장거리 뛰시는 분들이 주로 아마 월요일 날 나오면 토요일, 토요일 저녁 되면은 일단 귀가를 하고 전부 다 일단은 뭐 대체적으로 일단 뭐 그런 패턴인데, 여기는 일을 나오게 되면은 일주일 동안 달려가 가지고 다시 되돌아오려면 다시 일주일이 시간이 아무튼 일단 <laughs> 일단 간 거리만큼 다시 이렇게, 이렇게 되돌아와야 되지 않습니까? 그렇다 보니까 그 중간에서 자기가 포기를 하려고 해도 포기를 안, 못하죠, 거기서. 그렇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처음에는 이끌려 갖고 하는데, 그게 자기한테 어느 정도는 조금은 맞아야 이게 가능한 일이죠. 그러니까 말은 멋지다. 대륙횡단. 남자라면 누구나 한 번쯤 이렇게 해보고 싶다. 어디까지나 그건 환상일 뿐이다. 환상이고 현실에 부딪히면은 대륙횡단이라 하는 그렇게 멋진 사자성어도 <laughs> 입에서 내뱉기가 아마, 아마 힘들 거고, 누구나 사람은 조금씩 외로운 거 아니겠습니까? 그죠? 그 이제 외로움을 어떤 형태로 느끼냐 하면서 어떤 형태로 그걸 갖다가 받아들이고 어떻게 외로움을 어, 가지냐는 우선 뭐 그 차이지, 누구나 조금 조금씩은 다들 외롭다고 저는 일단 생각을 합니다. 근데 그 외로움을 어떻게 자기가 이겨내고 어떻게 풀어나가느냐에 따라서 뭐 그렇기 때문에 어떤 분들은 그래요. 야, 그 외로운데 그게 안 힘드나, 어떻게 그 일단 혼자서 어떻게 하노. 아무튼 저보고 그렇게 물으면 저는 그럽니다. 사람은 누구나 다들 외로운 거 아닙니까? 어차피 살다가 죽을 때 되면 어차피 혼자 죽는 건데.
자, 들으셨습니까? 보는 사람의 관점에 따라 다를 수 있습니다. 예. 저 역시 이 영상을 몇 번 봤었어요. 근데 그때 볼 때하고 다른 거를 우연찮게 내가 눈에 들어오더라고요, 귀에. 그 부분을 얘기하고 하려고 합니다. 예, 라이브 채널에서 할 거고요. 어, 지금까지 나갔던 내용은 따로 영상으로 올라갈 거고요. 혹시 뒤늦게 이 영상을 보신 분이 뒤에 어떤 내용이 추가적으로 있었나 궁금하신 분은 여기 밑에 나가거나 아니면은 댓글에, 예, 정보란에 있는 유튜브 라이브 방송에 들어오셔서 뒷부분, 커트한 부분부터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라이브 채널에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